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상황이 좋지 않고 그에 따라 리플도 다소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차피 이번 연도를 전체로 봤을 땐 리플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히려 최근 고래들이 리플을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거래소에서 개인의 지갑으로 리플을 옮기는 고래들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당장 매도를 하지 않고 길게 보기 위해 옮기는 건데요. 보통 업비트, 빗썸 등에서 소액으로 국내 거래하시는 분들은 거래소에서 개인의 지갑으로 코인을 옮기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라 생소하실 겁니다. 귀찮기도 하고요. 하지만 고래들은 일단 투자금이 크기 때문에 거래소가 해킹을 당하거나 망하거나 도망을 가거나 이럴 때 리스크가 엄청나게 크죠. 몇억, 몇십억이 날아가니까요. 최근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하락했던 것도 이더리움의 역대급 해킹으로 인해 투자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고래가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선 개인의 지갑으로 옮겨서 보관을 하는 겁니다. 지금 개미들은 못 기다리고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물량들을 고래들이 야무지게 챙겨가고 있죠. 그리고 리플이 다시 상승했을 때 이 물량들을 다시 개미들에게 던지겠죠. 항상 똑같은 패턴인데 이게 어쩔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같은 개미들은 투자금이 작고 여유 자금이 없기 때문에 오래 기다릴 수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리플 보유자분들은 너무 성급하게 팔지 마시고 조금 차분하게 기다려주시고, 대신에 정말 소액만 있어도 이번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방법과 코인을 제가 지금부터 확실한 자료와 함께 전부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우선 이걸로 좀 버텨보자고요. 자, 지금부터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지금 이 시점 어떤 코인을 사야 벌 수 있나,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투자를 성공했다, 너보다 많이 벌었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하셔도 됩니다. 정말 소중한 돈으로 열심히 알아보고 투자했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 정말 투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기회만 잡을 수 있다면 불어난 돈 헛되이 쓰지 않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돈 써야 될 때 쓰면서 내 가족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 하시는 분들, 인생을 바꿔줄 세 가지 코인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명확한 근거와 그리고 왜 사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시작하기 앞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시면 꼭 눌러주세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찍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지금까지 투자를 하시면서 이게 좋다, 이게 유망하다 이런 평가를 받는 종목을 따라 샀다가 실망을 하셨을 겁니다. 저도 잘 알죠. 왜냐? 내가 그 정보를 전해 들었다는 거, 다른 사람도 전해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정보를 전해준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나보다 먼저 안 사람인 거죠.
이렇게 남들이 미리 다 산 거 늦게 따라가서 누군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판단해서 남들이 관심을 갖기 전에 미리 자리를 잡아 놓는 것, 그리고 기다릴 수 있는 것. 이걸 성공한 사람들이 있죠. 비트코인이 100만원도 안 될 때 산 사람들, 21년도 시바이누를 샀던 사람들, 그리고 소액으로 기다렸기 때문에 하락이 나와도 반대로 2배, 3배 상승이 나왔어도 흔들리지 않고 더 가지고 갔던 사람들이 성공한 거예요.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떤 종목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준비할 수 있을까요? 주식, 안정적이지만 조건이 안 맞죠. 국내 상장된 주식 중에 이 세력이 없는 종목이 없다고 말을 하죠. 그만큼 나보다 더 빠르고 더 많이 알고 돈, 시간도 더 많은 기관, 세력, 외인 이런 절대적인 강자들이 다 가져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인생 역전, 큰 성공을 거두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 뭐죠? 사놓으면 반드시 우상향한다는 미국의 나스닥, 그리고 비트코인입니다. 다시 1억대 재돌파 나오고 이제 연말 연초, 그러니까 네 번째 반감기 이후 9개월이 되는 시점에 2억을 넘어서서 10억까지 간다고 하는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간다. 폭발적 상승을 앞두고 있다. 2억 그 이상 간다는 겁니다. 그럼 비트코인 사면 되냐? 네, 사셔야 됩니다. 내 인생을 바꿔줄 세 가지 코인 중 첫 번째 코인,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별명 뭐예요? 디지털 금, 앞으로 꾸준히 상승할 안전자산, 현금보다 이 비트코인을 보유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현금 안전하다고 믿으시나요? 물가가 올랐다, 이런 뉴스 매년 들으시죠? 그런데 물가가 떨어졌다, 이런 뉴스는 살면서 몇 번이나 들으셨나요? 대한민국 건국 이래에 물가가 떨어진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돈의 가치는 항상 떨어진다. 이 세상의 모든 자본주의 국가에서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지 않는 나라는 없습니다. 통장에 1,000만 원 모으셨다면 이자 얼마나 받으세요? 뭐 한 달에 3만 원 정도 받겠죠. 그럼 내가 3만 원 번 걸까요? 아니요, 잃은 거예요. 원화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잖아요. 제가 어릴 때 아버지랑 같이 목욕탕 간 날이면 끝나고 꼭 분식집에 들려 같이 떡볶이를 사 먹었는데요. 그때 떡볶이가 1인분에 1,000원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3,000원, 5,000원이 됐죠. 이제는 2만원대도 수두룩합니다. 10년 전 짜장면이 4,000원, 작년에는 6,000원, 이제는 8,000원이에요. 요새 짜장면 한 그릇 배달시키면 12,000원은 줘야 됩니다. 1,000만원 모아서 10년 동안 은행에 넣어두면 얼마 받아요? 300만원, 400만원 받죠. 짜장면 값이 2배가 넘게 뛰었는데 내 돈은 반도 못 뛰었어요. 그럼 나는 가난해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집값도 2배가 뛰었어요. 그러니까 요즘 20대, 30대 내 집 마련, 결혼, 출산 다 포기하는 겁니다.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집값 상승, 물가 상승 이걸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안 좋은 뉴스인데 현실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우리 애들 아이폰이 아니라 갤럭시를 사주면 왕따를 당한다고 하죠. 물가는 점점 상승하고 원화의 가치는 점점 하락하고 이제 아이폰이 300만원, 500만원 그렇게 되는 날이 오면 정말 우리 아이한테 아이폰 하나 사줄 수가 있을까요? 제가 정말 매일매일 많은 뉴스를 찾아보는데 최근 몇 년 동안 본 뉴스 중에 이 뉴스가 가장 마음이 아팠습니다. 휴먼시아 아파트 살면 거지, LH 아파트 사는 애, 해외여행도 못 가서 학교에서 개근상 받으면 거지. 애들끼리 이렇게 부모 재산 가지고 차별하고 욕하는 이런 무서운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됐어요? 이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부자가 되기 어렵거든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 사이에 사다리 하나도 없이 층이 나눠져 버리니까 학교 친구인데도 집이 가난하면 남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기분 안 좋으려고 한탄하고 정부 욕하려고 이렇게 안 좋은 뉴스 가지고 온 게 아닙니다. 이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여기서 내 재산, 내 가족을 내가 지켜야 합니다. 그 답은 내가 열심히 벌어온 돈 현금으로 보유하지 마시고 최소한 물가 상승률보다 높이 뛰는 자산으로 바꿔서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돈 100만원, 1000만원을 비트코인 산다고 이게 바뀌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이미 안전자산이죠. 이번에 2배, 3배 급등이 나온다 해도 내가 버는 돈 얼마예요? 100만원, 1000만원 버는 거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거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사는 겁니다. 내 보유자산의 하락을 막기 위해서 비트코인 사는 거예요. 그럼 비트코인과 같은 비중으로 보유하면서 장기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코인, 내 인생을 바꿔줄 두 번째 코인, 바로 중국 코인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경제 갈등, 무역전쟁이 심화될 거라는 거, 이건 원래 예측이 됐던 부분이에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며 관세를 60% 올리겠다. 심지어 중국산 전기차는 이미 관세가 100%예요. 이게 일론머스크, 테슬라 때문인 거 누구나 알죠. 이러니까 중국이 흔들릴 때마다, 경기 침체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 특히 중국 코인들이 급등이 나왔다는 건데, 중국 코인 중에서 주목을 받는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사야 될 거, 이 중국 코인 중에서 유일하게 계속해서 우상향 중인 저스틴선의 트론 되겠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제 영상을 이전부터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제가 중국 코인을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린 영상을 자주 보셨을 거예요. 아, 그럼 트론 사면 되나요? 네, 사도 괜찮습니다. 다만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중국 코인이면서 트론 링크라는 생태계가 이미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안전자산, 그리고 플랫폼으로 취급받는 게 트론이고, 트론이 중국 코인의 실세입니다. 그리고 중국 경기 침체, 미국 중국 간의 무역전쟁에서 이 중국의 자본이 여기로 대피를 올 거라고 예측되기 때문에 평생 가져갈지도 모르는 비트코인보다 트론이 더 빠른 졸업이 가능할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내 인생을 바꿔줄 세 가지 코인. 첫 번째, 가치가 계속 하락하는 현금 대신 평생 가져갈 비트코인. 두 번째, 트럼프의 중국 견제로 중장기적인 수혜를 보게 될 트론.
그리고 세 번째, 단기 폭등이 나와서 비트코인과 트론의 장기 투자할 그 시드머니를 만들어줄 코인, AI 코인입니다. 인터넷만큼이나 중대한 발명이 AI라 세상이 바뀔 거다 이렇게 말한 빌 게이츠가 한때는 세계 1위 부자였죠. 40년 전에 이 퍼스널 컴퓨터 시대가 열리기 시작했을 때 그 시장을 도스와 윈도우로 다 잡아먹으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됐고 빌 게이츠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습니다. 그 다음이 20년 전 스마트폰의 시대죠. 스티븐 잡스로 시작됐던 아이폰은 지금도 수많은 경쟁사들 다 제치고 지금까지 세계 최고의 자리에 있는 아이폰 시리즈. 그래서 애플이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됐죠. 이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40년 전에는 컴퓨터, 20년 전에는 스마트폰, 그리고 바야흐로 AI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 회사가 앞으로 AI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투자 자본, 개발 인력이 AI 총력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코인 중에서도 더그래프 7배, 니어 프로토콜 10배, IQ 25배 이렇게 상승이 나온 상태고, 이제 주목하셔야 되는 게 이 신규 코인인 거죠. 올해 바이낸스에 상장됐고 아직 매수세 유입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얘가 뭐냐? 왜 성장할 거냐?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이 머신러닝, AI를 트레이닝 시켜주는, 그러니까 AI를 학습시켜주는 기술의 플랫폼, 그 블록체인이에요. AI의 선생님이 되는 AI인 거죠. 인공지능 개발 속도를 가속시켜주기 때문에 다른 AI 개발하는 빅테크 기업에서도 여기에 주목하는 건데, 지금 이 AI 경쟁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게 방금 보신 챗 GTP, 마이크로소프트죠. 그리고 2위, 3위가 구글, 아마존인데 당연히 AI 개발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앤트로픽이라고 AI 개발을 대신해주고 있는 협력사가 있는데, 구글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잡기 위해 앤트로픽에 20억 달러를 투자하며 기업의 가치가 5배 이상 폭등이 나온 회사인데, 그 앤트로픽의 CEO 다리오가 이 AI 코인을 매수했다고 5월에 공식 기사가 나온 겁니다. 그 이후 후속 기사가 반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도 안 나온 상태예요. 이게 좋다고 뉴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 정보가 풀렸을 때 남들보다 먼저 판단하고 먼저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라는 사람을 믿고 하지 마시고 지금 설명드린 내용 납득하시면 정말 딱 10만원 이상만 담아두세요. 그리고 친구랑 술 한잔 했네 생각하시고 잊고 지내시다 보면 2025년 어느 날 뉴스에서 이 코인을 다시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아, 나도 저 코인 샀었는데 하고 거래소를 열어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내 인생에 없던 숫자가 내 자산이라는 글자 옆에 떠 있을 거예요. 정말 눈 딱 감고 저한테 한 번만 속아보세요. 지금 AI 시장을 봤을 때 무조건 갑니다. 앤트로픽 CEO 다리오가 매수했다는 이 코인 바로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코인이 아직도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코인명을 언급해서 영상을 올릴 때마다 자꾸 삭제되고 규정 위반이라는 경고를 받더라고요. 유튜브 특성상 특정 종목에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으로 간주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올렸다가는 힘들게 키운 채널이 날아갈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고 애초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렸던 종목이라 뭐 금전 요구 어떤 대가 하나도 없이 그냥 드릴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599-2350 위 번호로 인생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7599-2350 위 번호로 인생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 강찬혁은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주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는데요. 하루에도 수십 명이 신청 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일일이 손수 하나하나 공유해드리다 보니까 바로 연락이 안 가실 때가 있는데요. 제가 꼭 보내드릴 테니 바로 안 오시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기회 얼마든지 옵니다. 이번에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소중한 영상이라 생각하며 앞으로도 시청자분들을 위해 유익한 영상 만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지금까지 강찬혁이었습니다.